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소주제는 죽음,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끝사랑의 이별입니다. 살다보면 삶이 꿈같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별뿐만 아니라 어떤 고통도 꿈에서 깨기만 하면 그만이겠죠. 무엇이든 영원한 것은 없다는 생각도 듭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이별은 1996년 MBC 단막 드라마로 방영되었고요. 2011년에는 민규동 감독에 의해 영화로도 리메이크된 작품의 제목입니다. 치매 시어머니를 모시고 남편과 아이들을 돌봐온 어머니의 죽음을 그린 작품이죠. 그 사랑은 삶의 마지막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끝사랑의 이별이란 소챕터는 이별에 대처하는 우리들의 자세라는 챕터의 마지막 소챕터로서 죽음을 다룹니다. 품어주는 이별도 나로서는 버거운 주제였습니다만 죽음은 더말 나위도 없습니다. 100살이 된 남편을 먼저 보내고 자신도 91살로 세상을 떠난 헬렌 니어링쯤 되는 사람이라면 모를까. 이제 이 <laughs> 초고를 쓸 때의 나이고요. 지금은 이제 70이 된 나 정도의 수준에서 죽음과 이별을 언급하기는 정말 조심스럽습니다. 헬렌이 남편을 보내고 나서 92년에 쓴 책 아름다운 삶, 사랑 그리고 마무리가 97년 보리출판사에서 이석태 번역으로 출간되어 있는데, 헬렌의 남편 스코트 니어링은 100살의 나이에 스스로 단식을 택함으로써 죽음을 맞습니다. 사랑으로 맺어졌고 53년 동안 그야말로 실과 바늘처럼 함께 살아온 남편을 이렇게 보낼 때 헬렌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헬렌은 책의 마지막 페이지에서 이렇게 씁니다. 사랑은 원천이자 목표이고 완성의 도구이다. 사랑의 그물이 지구를 가로지른다. 미묘하게 빛나는 선들이 세상의 한쪽 끝에서 다른 쪽 끝까지 가는 망을 만든다. 세상에는 너무나 많은 사랑의 끈들이 있고 너무나 많은 사람들 사이에 사랑이 진행되고 있다. 사랑에 참여하고 사랑을 주는 것은 인생의 가장 위대한 보답이다. 사랑에는 끝이 없으며 영원히 언제까지나 계속되는 것처럼 보인다. 사랑과 떠남은 삶의 일부이다. 예, 헬렌은 사랑과 떠남은 삶의 일부이다 라는 문장으로 책을 마무리합니다. 나도 이렇게 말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살다보면 삶이 꿈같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별뿐만 아니라 어떤 고통도 꿈에서 깨기만 하면 그만이겠죠. 무엇이든 영원한 것은 없다는 생각도 듭니다. 그렇다면 어차피 우리 모두 죽음으로 헤어질 사람들일 테니까 슬프다고 발버둥 칠 필요도 없겠죠.
하지만 여전히 죽음 앞에서 나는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을 두려워합니다. 신앙과 같은 믿음을 배경으로 죽음이 아름다움으로 승화되어 경험되는 마음의 작용을 언급한 사람이 있습니다. 죽음 앞에 인간이란 책을 쓴 프랑스의 역사학자 필립 아리에스입니다. 죽음으로써 이별을 승화하는 작업은 예술의 중요한 과제이기도 하고요. 그러고 보면 사랑과 죽음이 아름답게 그려지는 작품들은 정말 많습니다. 대학에서 강의할 때 농담처럼 내가 하는 말이 있는데요. 4월에 벚꽃이 아름다운 것은 중간고사가 있기 때문이고 10월에 낙엽이 아름다운 것도 중간고사가 있기 때문이라고 말이죠. 다시 말해 슬픔이 있어서 삶이 아름답다는 이를테면 실존주의적 미학입니다. 벚꽃이나 낙엽처럼 아름답게 죽음을 묘사하는 작품들이 이별의 슬픔에 대한 위안이라면 나의 경험도 그렇고요. 나의 이해도 그 정도에 머뭅니다. 솔직히 죽음을 물질적 차원에서 보든 영적 차원에서 보든 지혜로운 분들이 전해주는 걸림없는 자유로움의 경지는 아직 나에게는 멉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끝사랑의 이별이라는 소챕터의 제목이 이 주제에 대한 나의 한계를 잘 보여주죠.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끝사랑의 이별과 관련해서 먼저 떠오르는 영화는 앞에서도 잠깐 언급했던 미국 영화 노트북입니다. 이 영화에서 나이든 남편과 이제는 치매가 온 아내는 둘이 손을 꼭 잡고 아름답게 삶을 마감합니다. 이렇게 삶을 함께 마감하는 또 다른 작품으로는 추창민 감독의 2010년 영화 그대를 사랑합니다가 있습니다. 만화가 강풀의 웹툰을 영화한 것입니다. 그대를 사랑합니다와 노트북의 차이는 자연사가 아닌 존엄사라는 점입니다. 그대를 사랑합니다에서 남편은 늙고 병든 아내와 함께 죽는 죽음을 선택하죠. 아내가 치매여서 남편은 혼자 힘든 결심을 하고요. 비슷한 맥락에서 2012년 최종태 감독의 해로라는 영화에서는 늙고 병든 아내를 설득한 남편이 아내와 함께 안타깝지만 아름다운 시간을 보내고 죽음을 맞습니다. 2012년 미카엘 하네케 감독의 유럽 영화 아무르에서 남편은 늙은 병 치매라는 삼중고에서 몸조차 제대로 가눌 수 없는 부인을 삶에 머물게 하려고 최선을 다합니다. 하지만 아내 입장에서도 삶이 최선이었을까요? 건강할 때 아내는 항상 우아하고 품이 있는 여인이었습니다. 결국 남편은 베개로 아내를 질식시킵니다. 죽음이 아내에 대한 예의였던 거죠. 남편은 아내의 주검 주변에 꽃을 뿌립니다.
적어도 앞에서 살펴본 끝사랑의 이별은 전부 남자의 주도로 이루어집니다. 일본의 기타노 타케시 감독의 97년 영화 하나비도 그렇고요. 철저히 아내가 모르게끔 조심하면서 엄청난 액션을 끝낸 남편이 아름다운 바닷가에서 권총으로 말기 암 환자인 아내를 쏘고 자신을 쏩니다. 반면에 2006년 스벤 타딕켄 감독의 독일 영화 행복한 엠마, 행복한 돼지, 그리고 남자에서 돼지를 키우던 여자 주인공 엠마는 가장 편안하게 돼지를 잡는 방식으로 사랑하는 남편의 최후를 책임집니다. 아이러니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내가 본 가장 아름다운 이별 장면 중 하나였어요. 영국 해리 맥퀸 감독의 2020년 영화 슈퍼노바는 나이든 게이 커플의 사정입니다. 점점 심각해져가는 병으로 인해 연인에게 부담을 주고 싶지 않은 마음과 마지막 순간까지 그 곁을 지키고 싶은 마음이 부딪혀 초신성의 빛을 내는 영화입니다. 시인 김남조의 시 가고 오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의 마지막 연이 생각나는 엔딩입니다. 먼저 사랑하고 더 많이 사랑하고 진정으로 사랑하여 가장 나중까지 지켜주는 이 됩시다. Me Before You는 영국의 티아 샤록 감독의 2015년 영화입니다. 작가 조조 모예스의 2012년 동명의 소설을 영화화한 작품인데요. 사고로 신체에 심각한 손상을 입은 남자가 자기를 돌봐주는 여자와 사랑과 같은 감정을 느끼게 되지만 그럼에도 존엄사를 선택하는 내용입니다. 색감이 밝은 일반적인 연애물의 분위기에 존엄사라는 주제가 스며들죠. 누구에게나 어려운 주제인데요. 이 영화의 분위기는 비교적 익숙한 연애물입니다. 존엄사의 장소도 존엄사가 합법으로 되어 있는 스위스이고요. 문제는 제목 Me Before You입니다. 너를 만나기 전 나인가요? 아니면 너보다 먼저 나인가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끝사랑의 이별로서 존엄사의 문제는 형법과도 관련이 됩니다. 행복한 엠마, 행복한 돼지, 그리고 남자에서 엠마의 행위는 살인입니다. 2019년 남아공 출신의 로저 미첼 감독의 영화 완벽한 가족에도 이 문제가 은연중에 드러납니다. 로저 미첼 감독은 2019년에 알려지지 않은 원인으로 세상을 떠나고요. 이 영화는 2014년 덴마크 영화 사일런트 하트의 리메이크인데요. 덴마크 말로는 Stille Hjerte가 되겠네요. 회복 불가능한 퇴행성 질환에 걸린 아내의 요구로 의사인 남편이 아내가 편안하게 임종을 맞을 수 있게끔 극약을 구해줍니다. 아직 아내는 움직일 수 있지만 결국 움직일 수 없기 전에 삶을 마감하려 하죠. 그래서 크리스마스 저녁을 가족들과 보내고 자신의 친구에게 남편 부탁까지 해놓고 계획을 결행합니다. 아내의 결정을 존중하는 남편은 묵묵히 아내의 뜻을 따릅니다.
영화의 마지막 장면은 아내가 세상을 떠난 후 내 기억으로는 알리바이를 위해 집을 나오는 남편입니다. 남편의 표정 또한 담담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2014년 영화를 2019년에 리메이크할 정도로 이 영화의 주제가 세계적으로 그렇게 급박한 것일까요? 자기가 떠난 후 남편의 연애 문제까지 배려하는 아내의 모습이 감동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쩌면 완벽한 가족이 감독이 세상을 떠나기 전 마지막으로 상영된 영화라는데 단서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완벽한 가족은 우리 번역이고요. 원제는 블랙버드입니다. 블랙버드는 68년에 비틀스가 발표한 노래의 제목이기도 하죠. 핵심되는 가사의 한 부분입니다. 죽음처럼 캄캄한 밤에 검은새가 노래해. 이미 부러져버린 날개를 추슬러 나는 법을 연습해. 한평생 그대는 날아오를 이 순간만을 기다려왔어. 예, 가사의 느낌이 좀 전해지나요? 앞에서 언급한 영화 아무르의 마지막 장면에 등장하는 새는 비둘기였습니다. 하얀색이었던 것 같은데 하얗든 까맣든 이 두 영화에서 새가 내포하는 의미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것은 육체와 사념의 굴레에서 자유로워진 영혼 아닐까요? 하지만 아직 나로서는 세상에서 가장 자유로운 끝사랑의 이별을 대충이라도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이 전혀 아닙니다. 단지 위안 삼아 시인 유치환의 시 행복의 마지막 두 연을 인용합니다. 사랑하는 것은 사랑을 받는 이보다 행복하나니라. 오늘도 나는 너에게 편지를 쓰나니 그리운 이여 그러면 안녕. 설령 이것이 이 세상 마지막 인사가 될지라도 사랑하였으므로 나는 진정 행복하였네라. 예, 죽음으로 이별하는 연인들의 이야기는 셰익스피어의 로미오와 줄리엣을 위시해서 정말 많습니다. 현실에서도 그렇습니다. 특히 멜로 로맨스의 경우 아주 다양한 사연들이 사랑하는 연인들을 죽음으로 떼어놓습니다. 70년 아서 힐러 감독의 러브스토리가 그렇고요. 91년 조엘 슈마허 감독의 사랑을 위하여가 그렇습니다. 러브스토리는 작가 에릭 시걸의 소설의 원작인데요. Love means never having to say you're sorry 란 대사로 유명하죠. 사랑한다면 미안하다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란 뜻이죠. 사랑하는 연인과 죽음으로 헤어져야 하는 사람의 마음을 옆에서 짐작하기 어렵습니다. 그저 사랑의 힘으로 고통을 견뎌내기를 기원할 뿐입니다. 예. 이렇게 사랑할 때와 헤어질 때, 이별에 대처하는 우리들의 자세, 챕터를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제 다음 다시 새로운 챕터로 만나서 연애학 특강 이야기를 계속하도록 합시다. 예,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다음에 다시 봅시다.